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기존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곳인데요. 그때와 차이점이 생겼다고 하면 분양가 할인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파격적으로 1억 원 할인해서 분양가 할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주변 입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 기존 분양가도 사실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됐던 곳이기도 합니다. 바로 앞에 공원을 끼고 있어서 공원뷰는 물론이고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도보 5분 거리 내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위치는 7호선 신중동역 또 1호선 부천역과 걸어서는 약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버스 정류장 타고 이동하면은 모두 5분 내, 한 10분 내로 이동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건물 규모는 9층 건물에 총 16세대 준비되어 있고요. 확장이 굉장히 잘 됐기 때문에 전용 면적이 69제곱미터인데 실평수는 약 32평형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내부 전실부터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전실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 키 큰 장으로 하나, 그리고 위아래 작은 장으로 세 칸씩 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에 매립 선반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요. 전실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유모차 한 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들어왔을 때 오른쪽 편에 방, 또 왼쪽 편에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지나서 들어오면 그 다음에 왼쪽 거실, 오른쪽 거실이죠. 왼쪽 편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바닥은 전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방에 들어갔을 때는 타일보다는 마루가 더 좋기 때문에 방에는 또 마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전망이 굉장히 좋은데요. 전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저층이고 지금 2층인데 앞에 전망이 숲이 보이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나무가 있는데 공원이 바로 앞에 있어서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뭐 농구장이라든지 학교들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체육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바로 옆에 도서관도 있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은 주방으로 이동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천장에 식탁 등 들어가 있었고요. 주방 창문도 길쭉하게 나와 있고 싱크볼, 그리고 단차가 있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그럼 냉장고를 어디에 놔야 될까요? 냉장고는 베란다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란다 쪽으로 이동해서 보여드리면 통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냉장고 놓으셔도 되겠고요. 아까 전에 보셨던 곳에 중간에 식탁 옆쪽 공간에 냉장고를 배치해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집은 방이 전부 다 사이즈가 잘 나와 있습니다. 안방은 왼쪽 편에 위치해 있는데요. 3.5m, 3.3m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큰 침대에 이렇게 구석척에 놓고 한쪽 공간을 붙박이장 설치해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안방 욕실은 주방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정말 괜찮게 나왔습니다. 너무나 작지도 않고 딱 알맞은 보조용 욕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길쭉한 직사각형 형태의 두 번째 방이 되겠고요. 아이들 침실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은데 깊이가 무려 4.2m, 옆에 폭은 3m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공원이 바라보이기 때문에 계절의 변화를 한눈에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천장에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크기가 3m에 지금 3.3m 크기로 굉장히 크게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3베이 구조입니다. 공원이 바라보이고요. 마지막 욕실 확인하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샤워 부스, 칸막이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설치가 되어 있는데 샤워하는 공간이 널찍하기 때문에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젠다이 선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렸고요. 1억 할인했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대로 조정이 됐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공원이 바라보이고 학군이 좋았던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보신 현장 그리고 또 다른 현장 문의도 언제든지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